안녕하세요. 잡다한 축구 소식을 전하는 KK 사커입니다. 좋아요, 구독, 댓글은 저를 신나게 합니다. 춤꾼 흥부자 포그바가 돌아오고 있습니다. 포그바는 지난해 8월 도핑에 적발되었습니다. 우디네세와의 2023-2024 시즌 이탈리아 세리에 A 개막전을 치른 후 진행된 도핑 검사에서 금지 약물인 테스토스테론 성분이 검출되면서 문제가 불거졌습니다. 포그바는 2차 검사를 요구했으나 해당 검사에서도 동일한 성분이 발견되면서 위기에 처하게 되었습니다. 결국 올해 2월 이탈리아 반도핑 재판소는 포그바에게 4년 출전 정지 징계를 내렸습니다. 1993년생인 포그바에게는 사실상 선수 생활의 끝을 의미하는 징계였습니다. 이에 포그바는 스포츠 중재재판소에 항소하며 반도핑 물질을 고의적으로 사용한 적이 없다고 반박했습니다. 결국 스포츠 중재재판소는 포그바의 항소를 받아들였습니다. 영국 BBC는 지난 8일 CAS가 약물 복용을 의도하지 않았다는 포그바 측의 주장을 인정했다고 보도했습니다. 이로 인해 포그바의 징계는 4년에서 18개월로 감형되었으며 내년 3월부터 다시 경기에 출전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포그바는 빠르게 복귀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먼저 유벤투스와 계약을 해지할 것으로 보입니다. 영국 가디언은 포그바는 유벤투스와 계약을 끝내고 새로운 팀을 찾으려 한다고 보도했습니다. 동시에 여러 곳에서 포그바에게 러브콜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사우디아라비아나 미국 MLS 등에서 포그바에 대한 관심을 보이고 있습니다. 마르세유는 포그바와 직접 대화를 나누는 것으로 확인되었습니다. 프랑스의 말릭 트레오레 기자는 9일 마르세유와 포그바가 1월 이적을 두고 협상을 진행 중이다라고 보도했습니다. 마르세유는 이번 시즌에 브라이튼에서 주목받았던 로베르토 데 제르비 감독을 선임했습니다. 마르세유는 시즌 초반 프랑스 리그앙 3위에 오르며 돌풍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특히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에서 이적한 메이슨 그린우드가 7경기 5골로 맹활약을 펼치고 있습니다. 마르세유는 포그바 영입을 통해 우승 도전에 방점을 찍으려 하고 있습니다. 포그바 입장에서도 고국 프랑스에서 선수 생활을 이어갈 수 있는 기회로 보입니다. 내년이면 그의 화려한 춤을 다시 볼 수 있을까요? 이상 KK 사커였습니다. 감사합니다.